뭔가 근데 오, 잠깐만. 아, 선생님! 야! <laughs> 좋아, 잠깐만. 는 온다, 저기 창밖에. 와! 비켜! <laughs> 비켜, 비켜, 비켜. 길막하지 마, 이 녀석들아. 아무튼 오늘 해볼 게임은 니코 넥스트 봇 퍼포먼스라고 돼 있네. 겉보기에는 뭔가 무서워 보이는데 이게 뭐 시나리오가 있는 거야? 스토리가? 그냥 냅다 뛰는 건가? 나 일단 뛰어볼게. Really 뭐라고 써있냐? 못 나간다. 여긴 길이 없어. 뭔가 근데 오, 잠깐만. 아, 선생님! 야! <laughs> 좋아, 잠깐만. 아니, 뭐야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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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아우, 뭐 먹던 자일리톨 튀어나올 뻔했네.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. <laughs> 주온이 나오고 그래. 어이씨. 소리, 어? 이? 뭐야. <laughs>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빨리 그냥 최대한 빨리 도망가야 되는 거야? 막 무슨 소리? 와, 뭐야! 잠깐. <laughs> 와, 어디로 가야 돼? 선생님 살려주세요! <laughs> 진짜. <laughs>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? 아니, 출구가 있어? 출구가? 출구가 어딘가에 있다고? 그냥 무조건 뛰면 되는 거지? 아, 잠깐만, 주원 또 온다! 야, 뭐야! <laughs> 아니, 진짜. 아, 진짜. 아, 무서운 걸 떠나서 열받아. 아, 진짜. 입구가 어딜까? 여긴가? 냅다 뛰어봐야지, 그냥 아무데나. 오, 오, 시점 봐. 와, <laughs> 잠깐만. 야, 갑자기. 아니, 진짜. 아, 나 진짜. 아, 잠깐만. 오줌 마려 올라 그러는데, 지금? 아니, 아니! 아니. 아니, 아, 내 시체 봐. 막 장난 아니야. 부들부들 떨고 있어. 아, 저거 주온에서 걔 아니야? 걔? 그 식탁 밑에 쭈그리고 있던 애? 걔 이름 뭐야? 모르겠다.
강형욱? 강형욱? <laughs> 강형욱이 아니라 <laughs> 갑자기 강형욱은 개박사지. 아이. 저 뭐 또 와. 으아. 어? 어. 아, 여기 안전지대구나. 슬라이딩? 슬라이딩 하면서 당연히 바로 잠깐만, 또 온다. 뒤로 가! 뒤로 가! 온다, 온다, 온다. 아니, 달리는 건 맞는데 쟤들이 갑자기 어디서 팍 튀어나와. 달리기도 엄청 빨라. 아니! <laughs> 잠깐만. 아, 선생님 오지 마세요. 저긴가? 야, 여기 아니잖아. 문 왜 열었어? 잠깐만, 지하주차장이니까 위로 올라가자. 상식적으로 위로 올라가면은 나가는 길이 나오겠지. 지하주차장이니까. 뭐, 아니, 다가오지 마! 아! <laughs> 뭐야, 여기. 어디서 많이 보던 애다? 대머리. 대까추. 대머리. <laughs> 가자. 가자, 나를 따르라. 가보자. 아, 아니! <laughs> 이거 탈출할 수 있는 거 맞아? 야, 근데 일단 재밌다. 재미는 있다. 왜냐하면 뛰는 게 재밌다. 뛰는 게. 길이.
무서운 거랑 재밌는 거를 구분을 못 하시네.
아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누가 문 닫았어? 야, 누구야? 문 닫지 마. 어? 또 문 닫았어. 문 닫지 마. 열어놔, 문. <laughs> 왜 문을 자꾸 닫어? 야, 일단 우리 딱 한 층만 올라가 보자. 와, 이거 우리 지금 제일 밑에 있잖아. 한 층만 올라가 보자. 아, 아니! <laughs>
문이 저절로 닫히는 거.
아, 얘가 자꾸 앞에 지키고 있어. 야, 누가 희생양 좀 해봐. 누구야? 야, T, T, T. <laughs> 가서 빨리 유인해. 나 탈출해야 되겠다. 미끼가 되라, 이 녀석들. 자, 가라! <laughs> 내가 보기에는 오늘 방송 내내 이 방에서 못 빠져나갈 듯. 가라! 김신디, 미끼가 되어라.
미미
아, 미믹은 좀 기분이 안 좋아. <laughs> 우와, 내 앞에 있었어.
기분이 안 좋진 않은가 보네.
와, 또 있어, 내 앞에. <laughs> 몇 마리야, 내 앞에. 설마. 아! <laughs> 아이.
불쌍해.
내가 미끼가 됐다. 내가 다 끌고 갔는데 안 도망갔어? 내가 미끼가 돼줬잖아. 빨리 도망갔어야지. 2층으로 올라가자. 지하주차장 위로 올라가자. 위가 어딜까? 계단이 있다. 올라가자. 또 계단을 찾아야 해. 지하주차장 이쪽인가? 좋아. 한층 더 올라갔고요. 돌면 또 올라갈 수 있나? 또 올라갔고요. 이거 무한 아니야? 혹시 무한의 계단 아니야? <laughs> 끝이 없이 올라가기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게 더 공포네.
설마? 아니겠지. 차를 탈 수도 없고. 계단 있다. 오케이. 많이 올라왔어. 꽤 많이 올라왔어. 화장실. 잠깐만. <laughs> 올라왔는데 막다른 길인데? 어이, 깜짝이야. <laughs> 왜 여기 서 있냐? 아이, 놀래라. 가보자. 다른 애들한테 갔나 보다. 나가는 길이 어딜까? 없는데 길이? 내려가야 되나? 내려가기 싫은데? <laughs> 내려가기 싫어! 아이, 깜짝이야. 발소리, 아, 뒤에서 발소리 나가지고 놀랬네. 누가 쫓아오고 있는 줄 알고. 아, 결국에는 내려가야 된다. 여기가 막다른 길이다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오지 마세요. 아, <laughs> 아니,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깜짝이야. 아니, 어이, 자네. 나 쫓아오지 말고 미끼가 되라고. 날 위해 희생해라. 어? <laughs> 아니. 아, 올라온다. 올라온다. 아, 이 진짜. 아, 쟤 뭐야. 아, 뛰는 게 다야? 이 게임의 목적이? <laughs> 아, 그래? 나 낚인 건가? 잠깐만. 채팅창 보다가, 아, <laughs> 채팅창 보다가 앞에서 튀어나오는 거 못 봤어. 아, 그래? 출구가 없어? 아까 누가 출구 있다 그랬는데? 야, 걔가 낚은 거야? 아, 신디! 아, 신디 죽었다. <laughs> 잘 가고. 잠깐만, 나도 죽겠는데. 어! 어! 나가는 문도 없어? 뭐야, 그럼.
뭐 슬라이딩은
낚은 거야? 슬라이딩은 이렇게 컨트롤, 이게 달리다가 쫙 슬라이딩. 뭐가 또 온다. 아, 나이 진짜. 근데 이렇게 목적이 없는 게임인데 왜 4만 명이나 해? 지금? 난 끝까지 달려보겠어. 뭐가 뒤에서 쫓아온다 지금. 내 화면이 이상해지는 거 보니까. <laughs> 지금 8시 53분인데 방송을 좀 늦게 켰으니까 한 10분만 더 해보고. 아! 깜짝이야! 야! 이 <laughs> 깜짝. 근데 뭔가 희열이 있어. 희열. 그 따돌리는 듯 그 희열 같은 게 있어. 좀 놀래긴 하지만, 쌀 뻔. <laughs> 오줌 쌀 뻔. 뭐야, 또 만났어? 야, 똑같이. 너 여기 화장실에서 벗어나질 못하는구나. 대머리 돼가지고. 야, 얘랑 똑같이 생겼는데? 여기, 너랑 똑같이 생겼어, 여기. 맨. 오! 아! <laughs> 야, 똑같이 어디 갔니? 저거 로드맨 아니야? 이거 데니스 로드맨 아니야? 사진? 더럽게 생겼어. 아, 뭐야 이거. 아! 졸라맨이잖아. 모자 쓴 졸라맨. <laughs> 가자. 또 달려보자. 는 온다 저기 창밖에. 와! 비켜! <laughs> 비켜 비켜 비켜. 길막하지 마 이 녀석들. 아! 야, 이거 답이 안 나와. 아니 저기 아! 이거 진짜 그 출구가 없는 게임 맞아? 한번 알아봐 갖고 다음에 출구가 있는 게임이면 내가 한번 제대로 해보고, 없는 게임이면 포기. 뭐 똥 싸고 있는 거 아니지? 어휴, 변기가 되게 리얼하다. 김신디 너로 정했다. 가라! 아니, 아! <laughs> 뭔가 쫓아온다. 또 소리 난다. 아, 모기 소리. 아, 모기 소리. 아! <laughs> 아! 그만해! 안 해! 아니, 진짜. 아, 모기 소리. 한 번만 더 나가보자. 한 번만 더 나가보자. 또 모기 소리 나. 또 모기 소리 나. 아니! <laughs> 야, 근데 여기 약간 이마트 같다. 주차장이. 이 게임 여기까지 하자. <laughs> 아, 너무 모기 소리도 듣기 싫고, 뭐라고 뭐라고 쭈글거리는 <laughs> 소리도 듣기 싫고, 아, 다 싫어. 아, 다 싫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지쳤어. 역시 나이를 먹으면 <laughs> 오래 못 가. 이건 여기서 그만해야 되겠다. 방전됐어 벌써.
진짜 웃겨.
힘들어.